자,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병렬 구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병렬 구조를 어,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장들을 가지고 병렬 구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병렬 구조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는 parallel structure라고 해서 문장에서 두 개 이상의 단어나 구나 절이 같은 형태로 나열되게 하는 것을 말해요. 자, 다시 말하면 두 개 이상의 단어라든지 구라든지 절이 같은 형태로 나열되게 하는 것을 병렬 구조라고 합니다. 우리 어, 많이 아는 예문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I like apples, grapes, and kiwis. 자, 우리 이렇게 말하죠. 영어로. 이렇게 말할 때 바로 apples, grapes, kiwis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병렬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영어에서는 I like apples and I like grapes and I like kiwis 이렇게도 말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병렬 구조를 사용하면, 자, 여러분도 보듯이 I like, I like, I like 이 부분이 반복되죠? 그래서 반복되는 두 부분을 빼고 and도 빼고 마지막에만 and를 써서 I like apples, grapes and kiwis 라고 말하고 반복되는 부분은 생략하고 같은 형태로 써준 apples, grapes, kiwis 이런 것들을 병렬됐다라고 해서 병렬 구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 모의고사 문장을 기준으로 병렬 구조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perhaps you felt that you performed well on a certain climb because your partner was having an off day and found the climb climbing very difficult. 자, 이 문장에도 병렬 구조가 있습니다. 자, 찾아보도록 할게요. Perhaps you felt that. 아마도 너는 생각하게 될 거야. You performed well. 네가 잘했다고. 어디에서? On a certain climbing. 어떤 등반에서. Because 왜냐하면 your partner, 너의 파트너가 was having A off day. Off day라고 하는 건 컨디션이 좋지 못한 날을 말해요. And found the climbing very difficult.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and는 뭐라고 배웠죠? 접속사죠? 접속사의 특징은 뭐예요? 접속사 뒤에는 주어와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뭐만 나왔어요? 동사만 나왔어요. 주어가 없죠? 자, 그 말은 뭐냐면 아, 앞에 주어, your partner 이게 겹치니까 한 번만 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뭐와 뭐가 병렬이냐면 found와 was having 이게 병렬이에요. 그러면 이 found 앞에 your partner 라는 주어가 생략돼 있고 그 말은 your partner가 겹친다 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해석해 보겠습니다. Perhaps 아마도 you felt that 너는 생각했을 거야. You performed well. 네가 잘했다고 on a certain climbing. 어떤 등반에서. Because 왜냐면 your partner 네 동, 친구가 was having an off day, 컨디션이 좋지 않고 and found 그리고 생각했다고 the climbing이 매우 어렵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너는 등반을 잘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라는 문장입니다. 자, 다음에서도 병렬 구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ost of the emphasis in a discussion is on getting students involved in thinking, reacting, and responding. 자, 여기에서도 병렬을 찾을 수 있죠? 자, much of the emphasis 뭡니까? 자, 강조를 하는데 많은 강조에서 강조할 점 어디에서? 토론에서 강조할 것은 자, 앞에 부분이 주어 그리고 얘가 동사죠? 자, 뭐냐면 어, getting students 하게 하다, 학생들을 involved 참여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In thinking, reacting and responding. 그러면 여기에서 and를 사이에 두고 thinking, reacting and responding이 병렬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강조, 토론에서 많이 강조해야 될 것은 관한 것이다. 하게 하는 것이다. 학생들을 involved, 참여하게 하는 것이다. 어디에? 생각하고 반응하고 대답하도록 해서 and를 사이에 두고 thinking, reacting and responding이 병렬된 거예요. 만약에 병렬이 없다면 이 문장은 On getting students involved in thinking and on getting students involved in reacting and on getting students involved in responding. 이렇게 getting students involved를 계속 세 번을 써야 되는데 그걸 반복해서 없애고 thinking, reacting and responding만 남겨둔 것입니다. 자, 다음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Even one century ago, most people needed to be physically active to work, to travel, and to take care of homes and families. 자, even one century ago. 자, 이건 부사예요. 자, 한 세기 전에는 자, most people needed. 대부분의 사람은 필요했습니다. 뭐가? To be physically. 신체적으로 active, 적극적이게. 뭐 하는데? To work, 일하고, to travel, 여행하고, and to take care of, 돌보는데, 뭐를? Homes and families. 그래서 이 안에서는 homes와 families도 병렬이 됐네요. 그래서 to work, to travel, and to take care of. 이것도 병렬이고 of 속에서 homes and families. 이것도 병렬입니다. 자, 한 세기 전에는 대부분의 사람은 육체적으로 적극적이어야 했다. 일하고 여행하고 가족과 집을 돌보는데. 자, 이렇게 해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병렬 구조를 모의고사 지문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병렬 구조가 없이는 모의고사를 자연스럽게 해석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병렬 구조를 찾는 연습을 앞으로도 많이 할 텐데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병렬 구조를 설명해 보았습니다. 자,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